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드디어 여러분들 본격 오니 생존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림판 let's go. 이백 원 없음. 백오십 원 알트 스핀 좋아. 왜냐면 난 오니 생존기를 할 사람이기 때문에 알트 스핀 아주 좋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캐릭터부터 꾸밀게요. 최대한 오니답게 사납게 꾸미는 거야 얘들아. 이거 여러분들 무잔, 여자 무잔 눈일걸요? 이거, 이거 눈? 이 눈으로 갈까? 오! 이거 느낌 있어. 제가 입도 좀 화내는 입으로 가자. 웃는 느낌이면 안 돼, 무잔이면은. 어? 아닌데? 웃는 느낌도 괜찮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느낌 있구만. 하는 김에 여러분들 스핀권도 좀 있으니까 요것도 좀만 맛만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정말 이 캐릭터는 진지하게 오니로 키울 생각이기 때문에 카마도 뜨잖아요? 그러면은 바로 그냥, 예? 근데 내가 생각해보면은 아가츠마가 두 번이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번에는 카마도가 뜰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드디어 나한테 카마도가 생기다니 얘들아. 와, 잠깐만, 카마도니까 캐릭터 바꿀게요. 어, 이거 원래 컨셉 잘못 잡았어. <laughs> 얼굴, 얼굴부터 바꾸자. 와, 이게 나온다고? 여러분들 심장이 떨립니다 진짜로. 와, 이게 나오네. 온이니까 입은 사악하게 가자 얘들아. 입이 간지나야 돼 이거는. 카마도가 뜨네. 와, 얘들아 진짜 끝났다 진짜. 아, 진짜 오랜만에 기분이 너무 좋은데? 지금까지의 고생이 다 잊혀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랄까요 여러분들? 얘들아 이 캐릭터는 내가 진짜 정성껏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못 참지. 갑시다 여러분들. 야, 나 근데 진짜 나는 정말 오늘 못 뽑을 줄 알았어 여러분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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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캐릭터의 얼굴에도 미소가 가득하다. 왜냐면 난 카마도니까. 근데 여기 어디죠? 아, 이제 좀, 어, 오니 생존기 좀 해볼까요 여러분들? 아이고, 거기 뭐 하세요? 이름이 사라? 뭘 삽니까? 예? <laughs> 사라가 땅에 있는 쌀 주워서 다시 이 쌀을 사래요. 그래서 사랍니다. 농담이고요. 오니가 되면은 또 이제 해도 당연히 극복이 되고, 와, 그 오니 조종 스킬 중에 무슨 회복하는 스킬도 있고, 이거 너무 기똥차지 않습니까 여러분들? 행복 그 자체인데 얘들아? 오케이, 자 사라 퀘스트 깼고요. 주먹 단련 좀 할까 얘들아? 또 빠사빠샤 통나무를 그냥 야무지게 때려주면서 으이? 주먹 mastery를 올려주는 거예요. 내 캐릭터 지금 얼굴 신나 있는 거 봐. 일단 얘들아 전등부터 사자. 이 게임은 전등이 없으면은 게임을 못해요. 칙칙 폭폭 비켜나세요. 카마도가 나갑니다. 비키세요. 이제 이 친구를 레벨 십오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으이, 호로록 뚝딱 해버리면 되겠구만. 무잔삼아 좀만 기다리세요. 카마도가 갑니다. 이게 레벨 십오 찍는 게 또 생각보다 여러분들 오래 걸리잖아요. 그죠? 오케이, 바로 레벨 이 돼버렸고요. 십오 껌이지. 어, 잠깐만 얘들아. 그러면은 어 맞다, 나 우로코다키 가면도 있네. <laughs> 시작부터 카마도 가문에 우로코다키 가면까지. 이거지 얘들아. 일단 전등 좀 사가지고 올게요. 너무 깜깜해요. 전등이 육백 원인가? 아, 이렇게 행복할 수가. 아니 오니 여러분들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. 아니 나, 나 아직 이 레벨이라오. 아! 아 때리지마! 둘이서! 그래 해보자. 너희가 그렇게 강해? 너희가 그렇게 강해 하면 얼마나 강한데? 불굴의 의지. 들어와 들어와. 싹 피해버리고 여기서 그냥 요런 식으로 빠른 레벨업. 바로 육백 원으로 랜턴 사주고요. 끝났잖아 얘들아. 이제 게임 끝나버렸어. 일단 초반 필요한 풀템은 다 갖춰졌고 우로코다키 가면도 있고, 아 칼! 칼 있으면 좋은데 그래도 돈 좀만 더 벌어야겠구만. 그리고 옆구리에 칼 정도는 차고 다녀야죠. 캐릭터 옆에 체력이 보인다? 저 뭐야? 저 뭐지? 카마도가 되면 사륜안인가? 헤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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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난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혹시나 다른 시청자분들이 제가 카마도 얻은 거를 미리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부서브로 왔습니다. 공서브로 안 가고 한마디로 이제 스포를 방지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배달 좀 하면서 돈 좀 모을게요. 천 얼마 모으면 되나? 칼부터 사자. 칼부터. 물론 여러분들 본캐 돈 만 육천 원인가 있어요. 그거 얘한테 줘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게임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낭만이 없어. 낭만이 안 그럽니까? 자, 마차 배달도 좀 하고, 아니 보석도 좀 찾아주고 하면은 돈 뚝딱이요. 이거 마차 근데 이거 뭐야? 나무 배달하는 건가? 아이고 힘들어라. 어, 고생 많으셨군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지도를 좀 미리 좀 가야 되는 곳 있잖아. 그런 데를 어느 정도만 길을 뚫어놓는 게 좋아요. 나비 대저택 잠금 해제 해놓으면 되는데 왜 삼백삼십칠 개나 있지? 맵 잠금 해제하는 게? 왜 이렇게 많아 이거? 버그야? 얘들아? 뭐야? 어? 내가 이거 뭐 실수로 산 적 있나? 아닌데? 없는데? 뭐야? 뭐지? 나 지도 잠금 다 해제했어요. 예? 예, 좋아요. 뭐지? 아, 맞다. 여기 그 보석 찾아주러 왔죠? Hello? 내 보석 어디 갔지? 오잉 오잉 오잉. Hello? 나는 카마도라고 해. 너의 보석을 찾아주러 왔는데? 아니야, 지금 찾아주면 안 돼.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하네요. 저 자식. 레벨업이나 하러 갑시다. 뭐지? 나 지도 왜 맵 포인트가 삼백 개나 있지? 나 이거 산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기억이 없어요. 야, 칼이 얼마지 얘들아? 천 원이었나? 칠백 원이었나? 칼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 하도 옛날에 사가지고. 초록 카타나는 얼마지? 오백 원. 황금색 일륜도는 천육십구 원. 가격이 쪼까 있구만. 음, 일단은 소미 퀘스트 대충 깨주면서 레벨업이나 좀 합시다 여러분들. 일단 여러분들 주코의 부하 다섯 마리를 한꺼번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다섯 마리를 한꺼번에 상대하는 게 빠르겠지? 다 덤벼라 이 부하 자식들아. 나는 카마도다. 저리 가버렸? 예, yeah, 레벨업. 나 근데 왜 이렇게 세지 얘들아? 카마도라 그런가? 데미지가 진짜 남다른데? 여러분들? 왜 이렇게 세냐? 야, 체력은 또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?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밑에 보면은 체력이 플러스 이백에다가 힘 삼에 지구력 백이십오? 이야, 레벨업! 자, 여러분들 벌써 레벨 오입니다. 예예. 뚝딱이구만 뚝딱이요. 저기 동굴에 오니나 잡을까요? 오니도 경험치가 나쁘지 않아 얘들아. 오니 세 마리인가? 잡으면은 경험치 몇 주지? 그냥 레벨 오 때 와서 저 오니들 잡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? 돈도 많이 주고. 그리고 이제 좋은 점, 오니 뿔이 상점에서 살 수가 있다. 이게 아주 그냥 장점 아니겠습니까? 이제 삿갓도 필요 없고. 어 뭐야, 나 주코의 목걸이 바로 얻어버렸는데 얘들아? 어? 야, 이거 운이 왜 이렇게 좋아? 야, 얘네들 경험치 괜찮은데 얘들아? 여기서 그냥 사냥해도 될 듯? 돈도 나쁘지 않고. 대충 여러분들 오백 원만 모은 다음에 가가지고 싸구려 검 하나만 그냥 사가지고 오는 걸로 합시다. 그리고 생각보다 얘네들 금방 나오네. 음, nice 레벨업.
아, 뭔가 즐겁다 얘들아. 카마도 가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뭘 하든 재밌어요. 이게 게임이지 얘들아. 아, 얘 레벨 십 대부터 하는 거구나. 빨리 레벨 십 찍고 여기 와서 저거 잡는 거 퀘스트나 하자 얘들아. 십까지는 주코 잡는 게 더 빠를 것 같기는 해, 레벨업 하는 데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일, 이 주 있다가 다음 미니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는데 그 미니 업데이트에서 새로운 보스 몬스터랑 일반 맵 같은 거 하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사냥터? 그래가지고 그거 솔직히 좀 기대하고 있어. 다음 이벤트를 기다리며 다섯 명의 주코의 부하를 한꺼번에 잡는 아, 아, 응, 응, 카마도 동지로 컷 이지. 십구만, 십구만. 오케이, 오백 원 모였고요. 그린 카타나. 그렇지 그렇지. 바람의 호흡 느낌도 나고, 그지 얘들아? 오야, 근데 진짜 멋있는데 얘들아? 칼? 내가 그때 나는 흰색 카타나 썼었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걸 안 써봤었는데 어, 진짜 나쁘지 않아요. 아, 이게 맨날 칼만 쓰다 보니까 칼로 싸우는 게 훨씬 나는 편한 것 같아 얘들아. 잠깐만, 이때를 노려서 경험치 두 배를 한번 쓴다면? 오케이 얘들아, 했다. 경험치 두 배권. 야, 쪼렙 때 경험치 두 배권 쓰면은 왠지 좋을 것 같아. 십오 분 만에 레벨 몇 가지 올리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십오까지 찍을 수도 있어. 일단 빠르게 십까지 찍고 저기 오니 잡는 거 있잖아, 그걸로 빠르게 넘어가야 돼. 거기는 퀘스트가 생각보다 금방금방 나오다 보니까 저기는 효율이 좋거든요. 여기는 십까지만 빨리 찍고 넘어가자 얘들아. 자, 일단 레벨 팔 찍었고요. 현재 일 분 삼십 초라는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도적 조쿠. 오, 나쁘지 않은데 경험치 얘들아? 이 소미가 퀘스트만 빨리 주면 돼. 그러면은 모든 게 완벽해져. 오케이, 자 여러분들 레벨 십 됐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레벨 십 대 받을 수 있는 저 퀘스트를 빨리 한다면은 레벨 십오까지 뚝딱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야, 그러면은 레벨 십오까지 한 삼십 분 컷 하는 건데 얘들아? 생각보다 쉬운데? 이게 사실 이 게임이 이 초반에 레벨 십오까지가 제일 재미없어. 어, 그 이후부터가 진짜 꿀재미거든 이 게임은. 안 그래요? 나만 그래요? 와, 야 얘들아, 퀘스트 하나 깰 때마다 레벨업인데? 뭐냐? 이 말도 안 되는 어마무시한 레벨업은? 얘들아, 역시 경험치 두 배권인가. 너무 좋구만. 헤헤. 어차피 뭐 온이 되면은 탄지로 눈 바뀌긴 할 텐데 그래도 지금은 카마도잖아 얘들아. 카마도. 이 형 카마도야. 어, 레벨업. 그냥 퀘스트 하나 깰 때마다 레벨 일 업씩 하네. 난리 나는구만. 벌써 레벨 십입니다. 이 업만 하면은 무잔한테 가서 혈기술만 배우면 끝납니다. 근데 해가 뜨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밤 끝나기 전에 십오 렙 찍을 수 있을까? 아, 경험치 애매한데 얘들아? 조금 남았어, 조금. 아, 해 떴네, 해 떴네. 아, 아쉽게 됐구만. 하지만 여러분들 해가 뜨면 어차피 다 해를 극복했는데, 아니 이미 극복할 예정인데 해가 떠봤자죠, 안 그럽니까? 자, 이제 요것만 딱 잡고 나서 이제 십오 렙 찍고 무잔한테 가가지고 말 야무지게 걸어가지고 그냥 바로 오니 돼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니 하면은 또 이제 좀 있으면은 오니 전용 무기 난 나온다며요. 그거 굉장히 기다려지는데 굉장히 좋죠. 자, 이거 잡으면은 마지막 저희들 오늘의 목표였던 십오 렙까지 달성하게 되네요. 음, 나이스!
Level up. 좋았어 좋았어. 여러분들 십오 렙 달성했고요. 경험치 두 배 건 이 분 남았으니까 요거까지 그냥 하자 얘들아. 마무리를 깔끔하게. 경험치 두 배 건은 다 쓰고 끝내야지 얘들아. 인중. 자, 여러분들 이제 해만 지면은 저는 다시 오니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해도 극복이 됐고 이제 삿갓 같은 아이템 찾을 필요가 없다. 삿갓 필요 없다. 너무 신나고요. 자, 이제 다음화부터는 진정한 오니 생존기 드디어 시작하게 될 것 같네요. 빨리 혈기술 배우러 가자 얘들아. 빨리 무잔 삼아 나타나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태양아 빨리 져라. 밤이 기다려지는구만.